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작년에 저를 굉장히 설레게 했던 조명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호보라이트인데요. 이 호보라이트의 브랜드명이 호보라이트에서 할로우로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받은 제품에는 호보라이트라고 써있지만 현재는 할로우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반트, 제가 원래 호보라이트의 아반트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이 제품은 아반트 맥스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외형이 진짜 너무 이뻐요. <laughs> 진짜 이거는 아 뭐라 그럴까, 아, 정말 미친 디자인인 것 같아요. 호보라이트 할로우는 정말 예쁨이 뭔지 아는 브랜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그 중에 제가 다른 이 호보라이트 조명들보다 이 제품 아반트 맥스가 정말 디자인으로 예쁨의 정점을 찍지 않았나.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이거는 진짜 사진가의 감성을 정말 마구 두드리는 <laughs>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볼게요. 저는 사실 얘네가 진짜 카메라 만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보면은 구성을 딱 보면은 중형 카메라가 하나 이렇게 딱 들어있는 약간 이런, 약간 뭔가 이렇게, 이렇게 파인더가 있을 것 같고, 이게 카메라 같이 보이세요? 조명 같이 보이세요? 저는 카메라 같이 보여요. 진짜 야, 그 필름 카메라 같은 위에 이렇게 뭔가 열려서 네, 상을 이렇게 볼 것 같은 네, 이렇게 <laughs> 그런 디자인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팔십 와트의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생각을 뭔가 약간 일부러 의도한 것 같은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배터리를 빼는데 이 배터리가 필름 같아요. 뭔가 디지털 백 같아요. 그래서 진짜 하셀 카메라에다가 이렇게 디지털 백을 뭔가 이렇게 딱 장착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조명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배터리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V마운트 배터리로 동작하기 때문에 그냥 이 자체만으로 어댑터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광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멋있지 않나요?
V마운트 배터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배터리 상태라든지 이런 거 확인할 수 있고, 옆에 액정도 있어서 현재 광량이라든지 색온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색온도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부터 육천오백까지 얘가 조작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색온도를 높이고 육천오백 낮추면 이천칠백까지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쁘잖아요. 근데 그 예쁨이 어느 정도 예쁜지 제가 한번 진짜 최고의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반도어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딱 봤을 때 여기다가 마그네틱으로 반도어를 딱 붙이면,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이거 미친 것 같아 이거 진짜. 얘네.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honeycomb도 있어가지고 honeycomb도 이렇게 꼈다가 붙였다가 할 수 있고, 어 나는 이런 거 싫은데 빼고, 여기다가 이런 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네, 디퓨저만 달래, 아니면 이거 색온도를 예를 들어서 오천 한번 오천 해볼게요. 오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천오백에서 여기서 뭐 그린, 뭐 핑크, 블루, 보라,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한 이 젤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자체도 너무 예쁜데 여기에 이런 다양한 액세서리들도 기본이 제공되고 있고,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게 배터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이거를 상시전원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얘를 딱 빼볼게요. 상시전원을 사용할 때 여기 밑에 사실은 그냥 케이블을 꼽을 수 있거든요. 케이블 여기 이렇게 꼽혀요. 근데 이렇게 꼽으면 안 멋있잖아요. 디자인이 생명인데. 그래서 얘는 이렇게 상시 전원을 연결할 때에도 그걸 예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이렇게 dual port 어댑터가 있어서 여기서 이 단자를 사용하든지 아니면 유에스비 타입 C를 사용하든지, 그래서 케이블을 쓸 때에도 이렇게 멋있는 디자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는 이 백 와트 출력을 지원하는 제품이고, 밑에 이렇게 케이블을 꼽아서 전원을 인가해주고 위에는 D탭으로 연결을 해서 이 본체에 고정해주는 방식이에요. 이 테이, 이, 이 케이블의 길이는 상당히 긴 편이기 때문에 스탠드에 세워 놓을 때에도 이 케이블까지 다 생각하면은 사실 꽤 높이까지도 올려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는 스탠드에다가 이렇게 꼽고 거기에 이렇게 V mount로 꼽아서 고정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거는 기존의 Avant max 이전에, 이건 기존의 아반트하고도 비슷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파워 서플라이, 이렇게 파워 서플라이도 연결할 수 있고, 이걸 만약에 내가 단독으로 들고서 찍을 거야 라고 할 때는 이렇게 핸들도 기본이 제공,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핸들 같은 경우는 아반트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도를 바꿀 수도 있고, 어, 아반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배터리를 뒤에 장착하는 방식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반트처럼 쓰고 싶으면 여기다가 이제 밑에 케이블 꼽아가지고 쓰시면 이게 아반트처럼 쓰는 거고, 빼고는 배터리 끼면은 그냥 배터리 타입으로 미니나 마이크로처럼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어쩜 이렇게 예쁘게 만들까 싶어요. 진짜 디자인에 미친 회사가 아닐까 생각하고요. 이번에 할로우라는 이름으로 어, 브랜드명이 변경이 되었지만 제품 자체는 동일하고 로고만 바뀐다고 해요. 이 V mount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기 버튼 한번 누르면 배터리 상태도 나오지, 현재 용량도 나오지만 이렇게 엘이디가 하나 있어서 어, 간단하게 이렇게 작은 거는 이렇게 비춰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용량 자체는 육천구백 밀리암페어이고 구십구 와트의 V mount 배터리다. 어, 그러면 이것만 낄 수 있나요? 다른 건 못 끼나요? 다른 거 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다 다른 거를 끼면은 안 멋있으니까 우리는 그러지 않는 걸로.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반도어에 honeycomb grid에 컬러 젤까지 있으니까 이천칠백부터 육천오백까지 바꿀 수 있는 bicolor 조명이지만 이런 젤까지 사용하면은 컬러 조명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어, 이런 컬러 젤 사용해도 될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사실 광량이 셀수록 너무 뜨거워져서 이런 게 녹아버리는데 팔십 와트까지는 사용할 수 있는 기본 컬러가 동봉되어 있으니까 이런 걸 활용해서 사진과 영상을 더 멋지게 잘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할로우의 Avant max 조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이 조명을 활용해서 어떤 사진과 영상을 찍을 수 있는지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